야, 이젠 뭐 너무 잘 켜는데? 어? 태연아, 너무 잘 켜. 끌 거야 또? 오, 꼈, 껐어. 빨리 켜주세요. 켜주세요. 오. 음, 완전 재미 들렸어. 이거 어떡하면 좋아, 이거. 응? 태연 방구 꼈지, 너. 응? 헐. 선풍기 전원 스위치 망가뜨린 거 아닌가 모르겠다, 이거 너. 응? <laughs> 신났네. 응? 그만. 이태연 이제 그만. 그만해. 야, 고모가, 고모가 사줬는데 또 금방 망가뜨린 거 아니야, 이거? 회전까지 하겠네?